명리학에서 정재와 편재는 재물과 관련된 십신으로 주로 사람의 재물, 재능, 능력, 그리고 대인관계를 나타냅니다. 사주에서 재성은 재물을 얻는 방법과 태도, 물질적인 안정과 관련이 있으며 정재와 편재는 각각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작용합니다. 정재는 바른 재물이라는 뜻으로 꾸준하고 정직한 방법으로 얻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나의 일간과 음양이 반대이고 나를 극하는 오행이 정재입니다. 예를 들어 갑목의 경우 기토가 정재입니다. 정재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재물을 상징하며 대체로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을 통해 재물을 얻으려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사주에서 정재가 강한 사람은 주로 현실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으로 돈을 모으고 관리하는 데 능숙한 편입니다. 장점은 성실하고 근면하며 정직하게 재물을 쌓아가는 성향이 강합니다. 책임감이 강해 믿음직한 파트너가 될 수 있으며 계획적이고 꼼꼼한 성격이 두드러집니다. 물질적 안정과 보수를 중시하며 안정적이고 꾸준한 경제 생활을 유지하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점은 지나치게 현실적이거나 안정만을 추구하여 모험과 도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칫 물질에 집착하거나 재물적 손해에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융통성이 부족해 새로운 기회를 놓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편재는 한쪽으로 치우친 재물이라는 뜻으로 급작스럽게 얻거나 큰 투자를 통해 얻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나와 음양이 같고 나를 극하는 오행이 편재입니다. 예를 들어 갑목의 경우 무토가 편재입니다. 편재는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재물을 상징하며 주로 투자나 일시적 이익을 통해 얻는 재물을 뜻합니다. 사주에서 편재가 강한 사람은 적극적이고 대범한 성향을 보이며 위험을 감수하고도 큰 재물을 얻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장점은 통이 크고 대범하며 위험을 감수하는 도전 정신이 강합니다. 외향적이고 사회성이 풍부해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넓은 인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사업적 수완이 뛰어나 큰 투자와 거래를 통해 큰 재물을 얻는 능력이 강합니다. 단점은 재물과 사람 관계에서 과감한 태도가 지나쳐 불안정한 재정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성급하고 충동적인 투자로 인해 재물 손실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탕주의나 과소비로 인해 재정적인 낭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주에서 정재와 편재가 조화롭게 작용하면 재물 관리와 투자에서 안정과 수익을 함께 추구할 수 있지만 한쪽이 지나치게 많으면 성향이 치우칠 수 있습니다.